일 년을 기다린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 그 중에서도 역대급 가성비 미니 PC top five 모아봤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지만 데스크탑 못지않은 성능? 이게 바로 FIREBAT AK2 PLUS 미니 피씨예요. 최신 인텔 엠백오십 혹은 엠백 프로세서에 십육 기가 램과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탑재해서 웹서핑, 문서 작업은 물론 영상 편집까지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서 전원을 켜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오피스 프로그램부터 포토샵, 프리미어까지 완벽하게 호환돼요. 또한 dual HDMI 출력으로 최대 사케이 유에이치디 triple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니까 모니터 여러 대 연결해서 멀티 작업하기에도 좋습니다. 와이파이 오와 블루투스 사 점 이로 무선 키보드나 마우스 연결도 안정적이고 발열을 잡아주는 dual cooling fan까지 내장되어 있어요. 무게는 단 삼백칠십육 그램, VESA mount로 모니터 뒤에 바로 부착하면 데스크 공간이 확 넓어집니다. 작은 크기, 조용한 팬, 깔끔한 디자인. 업무용, 학습용, 미디어 피씨로 모두 제격인 FIREBAT AK 플러스. 작지만 강한 미니 데스크탑이에요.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 하지만 성능은 놀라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건 SOYO 엠사 플러스 이 미니 피씨예요. 최신 인텔 엠백오십 프로세서와 최대 십육 기가 램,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탑재해서 작업 속도는 빠르고 전력 효율은 높아요. 사 점 육 기가헤르츠 터보 부스트, 사 코어 사 thread 구성으로 문서 편집부터 영상 스트리밍, 웹서핑까지 매끄럽게 처리합니다. 와이파이 오와 기가비트 유선 랜 두 가지 연결 방식을 모두 지원해서 빠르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dual 사케이 디스플레이 출력이 가능해 모니터 두 대로 멀티 작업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이 적용된 알루미늄 하우징과 저소음 팬으로 조용하면서도 발열은 확실히 잡았습니다. 원터치 분리형 설계로 메모리나 SSD 업그레이드도 간단하고 무게는 단 이백육십 그램, 출장용, 오피스용, 거실용 미디어 피씨로도 완벽해요. 작지만 강력하고 조용하지만 빠른 PC. SOYO 엠사 PLUS 가정과 비즈니스를 위한 스마트한 미니 데스크탑이에요. 작은데도 강력한 성능? 이건 단순한 미니 피씨가 아닙니다. FIREBAT 에스일 게이머를 위한 하이엔드 미니 데스크탑이에요. 최신 인텔 알더 레이크 엠백 프로세서 탑재로 사 코어 사 thread, 최대 사 점 사 기가헤르츠 터보 부스트까지 작업 속도와 멀티태스킹 모두 빠르게 처리합니다. 십육 기가 DDR4 메모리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 dual SSD 확장 지원으로 저장 공간과 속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어요. 스마트 LCD 스크린이 장착되어 온도, 팬 속도, 시스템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RGB 조명 효과로 책상 위 감성까지 완성됩니다. dual HDMI 출력으로 최대 사케이 dual 모니터 연결이 가능하고 와이파이 오와 블루투스 사 점 이로 무선 연결도 안정적이에요. 강력한 cooling 시스템과 magnetic 분리형 케이스 디자인, 업그레이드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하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FIREBAT 에스일, 게이밍부터 영상 편집, 오피스 작업까지 한 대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미니 데스크탑이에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 이건 단순한 미니 피씨가 아닙니다. GMKtec Ren 사천 에이엠디의 힘을 담은 초소형 데스크탑이에요. 최신 라이젠 칠사 프로세서, 팔 코어 팔 thread 구성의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 터보 boost, 영상 편집, 게임, 디자인 작업까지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DDR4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고속 메모리와 SSD 지원으로 데이터 로딩과 부팅 속도도 매우 빠르고요. 와이파이 육을 탑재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네트워크를 제공하며 triple 포케이 디스플레이까지 연결 가능해 멀티모니터 작업 환경에도 완벽합니다. 작지만 발열 걱정 없는 효율적 cooling 시스템, 그리고 절전형 설계로 성능은 높지만 전력 소모는 적어요. 회의, 사무, 영상 편집, 홈시어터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백사십 사이즈의 작은 바디에 하이엔드 성능을 담은 스마트 미니 데스크탑 GMKtec Ren 사천 미니 PC, 당신의 책상 위를 더 강력하고 효율적으로 바꿔줄 거예요. 작지만 성능은 데스크탑급. 이건 단순한 미니 피씨가 아닙니다. GMK Ultra, 에이엠디의 최신 라이젠 오를 탑재한 하이엔드 퍼포먼스 미니 데스크탑이에요. 육 코어 십이 thread, 최대 다섯 점 영 기가헤르츠 boost clock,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게임까지 모든 작업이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AMD 라데온 칠백육십 엠 그래픽이 내장돼 별도 그래픽카드 없이도 포케이 영상 편집과 캐주얼 gaming이 가능해요. triple 포케이 디스플레이 출력으로 세 대 모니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 와이파이 육와 블루투스 오 그리고 이 점 오 기가비트 랜 포트로 네트워크 속도도 안정적입니다. 삼 단 전력 모드를 지원해 업무, 게임, 절전까지 자유롭게 전환 가능하고 구리 heat sink와 저소음 팬으로 발열 걱정도 없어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 깔끔한 디자인, 완벽한 연결성, GMK Ultra, gaming과 creative를 모두 아우르는 최고의 미니 데스크탑이에요.